사회가 빠르게 변화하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새로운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1인 가구의 지속적인 증가, 그리고 고령 인구의 증가, 즉 고령화입니다. 특히 이 두 가지가 융합된 형태, 즉 노인 1인 가구의 복지, 안전, 고독사 등이 중요한 이슈로 부각되고 있는데요. 충청지방통계청에서는 이러한 사회 현상에 선제적으로 대응하여 우리 지역의 노인 1인 가구 노후 복지 수요를 분석, 예측해 보았습니다. 각 지역에서 노인 1인 가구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현 시대에서 우리는 어떻게 미래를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 지역은 과연 2050년에도 살기 좋은 시대가 될까요? 충청지방통계청에서는 1인 노인 가구에 대한 자료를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2050년까지의 자료를 추정, 이러한 내용을 궁금해하는 지역의 정책부서 및 이용자에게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기관별로 산재되어 있는 공공데이터, 지자체의 행정자료를 잘 활용하여 빅데이터 분석, 특히 파이썬을 활용한 기법으로 예측 분석하였습니다. 분석한 결과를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책 수립을 위한 기초자료로 2050년까지의 노인 1인 가구를 읍면동별로 분석, 추계한 결과입니다. 다음으로 고용, 소득, 보건, 복지, 안전 등 분야별 1인 가구 노후복지 수요 분석 결과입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를 정리하여 보고서, 인포그래픽 등으로 지자체에 제공, 정책 수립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서비스에 대한 관련 담당자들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1인 가구는 증가 대비 관련 정책이 전무한 상황입니다. 일코노미 통계 개발과 빅데이터 예측 서비스를 통해 정책 및 통계 인식 제고 등 새로운 전환점을 맞게 될 것이라 기대됩니다.
업무와 직결되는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실용적인 정책 모델을 1인 장애인, 독거노인 관련 업무에 적용한다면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복지사업을 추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회 현안을 반영한 맞춤형 통계 서비스를 제공하여 지역 발전에 적극적으로 기여하는 충청지방통계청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